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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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부릉 캠핑.
안녕하세요. 부릉캠핑의 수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계절마다 모이는 평균 30년 지기 불알 친구들 모임이 있어서 전라남도 보성을 향해 가고 있어요. 친구의 매형이 오토캠핑장을 운영 중이셔가지고 그곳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좀 워낙에 격없는 친구들이라 좀 삭제를 하긴 했는데 욕설이 조금씩 나오는 부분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부분 조금 이해해 주시고 주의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는 중에 친구 만나가지고 합류를 했습니다.
이 정도 있어야 되는데 저쪽에
뭐 찾는데?
땅콩 캔으로 된 거 소금 돼 있는 그런 거 있잖아.
땅콩? 여기?
아니 뭐 내일치까지 사놨어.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자, 여기는 율포 오토 캠핑장이에요. 얘 어디 갔어? 어디로 들어갔네?
어디 갔어?
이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좌측으로?
들어갔나 보다.
오늘은 밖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이 근처에 먹을 데가 한 군데도 없대요. 그래가지고 여기 매형 계신 숙소에서, 직원 숙소에서 먹을 예정입니다. 일단 내려서 다시 촬영하는 걸로.
이번 달에 손님이 많이 올게. 뭐야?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응? 응.
여기서 같이 자라고?
어, 저 비켜놓은. 저거 내일 우리가 쓸 거라.
저거랑 옆에 승동형 그거?
니,
공과금은 많이 나오고 오래 먹겠구만.
너 소맥 먹을 거냐?
소맥. 여기 캠핑장 사장님이시자 여기 친구의 매형이신데 <laughs> 혹시 얼굴 나오셔도 되나요?
아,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까?
좀 보이는데?
<laughs>
와.
아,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유, 이거 찍어야 돼. 재승이 형, 이거 찍어야 돼. 어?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사장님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니.
네. <laughs>
이거 갈래, 계승아, 갈래.
고고.
네, 잘 먹었습니다. 아우, 너무 잘 먹었다.
아, 나 갈게. 맥주 가지고 와야지.
아유, 찍고 있어. 아유, 정말.
아, 나가, 나가, 나가. 자연스럽게.
이거 뭐야?
와.
갈게요. <laughs>
와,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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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야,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추워.
와. 난 여기서 해야지.
네.
어? 진짜? 오, 발 시려. 발 시려, 발 시려.
보일러실.
뭐야? 너 어떻게 나가?
왜 카메라를 똑바로 못 잡아? <laughs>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laughs> 낯간지럽게? <laughs>
형님, 몇 시간 있다 또 봬요?
예, 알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술 많이 취해.
무시하세요. 여기 밑에 계단 조심하시고.
네, 들어가세요.
네, 배우 형님. 이렇게 하는 거보다는 뽑아서.
대잔치보다는 뭐 뽑는다.
그치. 그게 맞다는 거지.
그치, 그치.
응. 내일.
이거 카메라야, 근데?
응. 지금 내일.
아니, 카메라 이거?
진짜 재밌겠다.
아니, 베개를 여기 뒀는데 왜 머리를 저쪽에 두고 자는지 모르겠네.
난 걔 부르라 그랬거든. 너 걔 불러. 그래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난 육개장 먹어야지. 너 설렁탕 먹을 거야?
나 설렁탕.
그냥 먹을까? 일단 설렁탕 나도.
너도?
응.
이거?
술?
질러 먹어?
이럴 줄 알았다. 아, 먹어, 괜찮아. 질러 먹어. 그 새로운 애가 얼굴 너무 잘생겨서 딱.
응.
감사합니다. 네.
해장은 육개장이지.
바꿔, 바꿔.
그지?
뭔가 정신이 확 뭔가 오는데?
한 잔 딱 먹는 순간 만병통치약이야. 진시황이 소주를 먹었어야 돼. <laughs> 근데 남은 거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숙이면서 가야 될 정도인데?
바다다, 바다.
어우, 좋다.
와, 그림 같다.
여기가 남해인가?
아, 근데 겁나 크다.
어,
이거 낙지 아니야?
<laughs>
와. 아, 쭈꾸미 볶음이 아니라 이렇게 먹는 거야? 와. 어, 씨.
오.
안 먹어, 씨.
다른 지금 먹어도 돼.
짜잔.
아침 드셨어요? 지금도 먹고 있어요. 죽겠어요. 2시쯤 도착이요? 조심하세요.
가입시다.
아, 이러면은 좀 고정이 되네. 어? 그
뭐 얼굴?
아니 이게 이 뭐라 그러지?
아, 이게 봐봐.
화면이 카메라 같은 걸.
이거 보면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그지?
응. 어, 그러네.
서 있어.
아.
왜냐면 그거 기능까지 섞여 있는 거야.
어. 그러네. 또 유튜버들이
야, 그걸 손으로 돌리는 게 아니야, 이 바보야.
아, 그래?
이렇게 하면
오! 오!
와, 존나 신기하다 이거. 다 기능이 있다고. 그걸 왜 어? 원시인 마냥 손으로 돌리고 있어. <laughs>
어, 이거 내가 맥주 한 캔 있다 여기. 존나 큰 거 하나 큰 캔.
남아있어?
어? 존나 큰 거.
그거 하나 먹지 뭐.
깨워봐 한번.
아. <laughs>
살아.
승호이 왔다. 승호이 형 편의점 갔다 온대. 심판이 그러는데 지금.
네가 네 입으로 3대3 했잖아. 내가 처음에 너한테 뭐라 3대1이라고 그랬지.
3대3, 3대3,
하나 내가 여기서 잘못하고 3대2지. 그럼 나갔으니 저기 나가 3대3이지.
3대3, 3대3.
야, 나 의식하지 마, 엄마. 몇 대 몇이야? 그렇지, 개발! 나이스, 그렇지, 개발.
야, 남자답게 벗자.
팬티를 벗어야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졌으면 지잖아.
근데 너무 멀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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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진짜 봐줄 줄 알았어. 아, 너무 멀어. 난 진짜 안 할 줄 알았어.
아, 아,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나 못할 것 같은데. 간다. 야, 나 못할 것 같아. 남아야 돼.
내 아빠 다 갔는데.
생, 화이팅!
가잖아, 다 갔잖아.
멋있어, 멋있어. 야, 들어가야지, 야, 거기까지 갔는데 들어가야지. 오, 오.
야,
야, 형 말려, 빨리. 아!
나이스!
야, 갔다 오네.
남자가 저 정도 돼야지. 다시 갔다 와.
빨리 이동.
이거 신발. 아. 신발. 잎새주 왜 샀어? 먹어보려고?
어, 먹어보려고. 형님, 잎새주 못 먹어요. <laughs> 저기 전라도 사람 아니면 못 먹어.
이거
네, 아니,
먹어봐. 아니, 맛만 보게.
내가 봤을 땐 나도 이거 뭔지 알거든.
네.
나 못 먹을 것 같은데.
못 먹어요.
어.
잎새주 진짜.
그게 몇 그램짜리야?
600 정도, 600, 700. 세 개 일단 사면 한 12, 3인분 나오고 1인분씩 돌아가고.
소고기 이거 한 두 개만 살까?
어, 그냥 맛만 보게.
아, 맛만 보게. 소세지 같은 거. 두 개만 살까?
아, 이것도 영상으로 남기셔?
근데 김치 맛있다. 어이씨.
김치 맛있어요, 김치.
여기 소주.
왔다마.
생고기를 안 먹는 이유가 있잖아.
아, 이세주 세네 이거.
장이 맛있어야 되는데. 장을 조절을 해야겠구만. 토레타 조금만 주세요.
아, 어제 갑자기 몸살기라고 해야 되나? 급체를 해서 그런 건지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영상을 더 이상 찍지 못하고 들어가서 일찍 쉬었는데, 한숨 자고 나니까 좀 많이 괜찮네요. 좀 살 것 같습니다. 조금 부족한 영상이었지만 이렇게 시청해주시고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일반적인 캠핑 영상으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